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 대 중국의 오널 이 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널 이 단 선수는요, 형제기사예요. 형도 프로기사이면서 지금 오널 선수 지금 중국 내에서 뜨겁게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 아주 무서운 신의 기사 중에 한 명인데요. 자, 조상연 선수를 만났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한중 최고의 신의 기사가 만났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한 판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 대 중국의 오널 이 단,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오널 선수고요, 백이 조상연 선수인데요. 자, 지금 오널 선수가 흑을 잡고 화점 소모 포석 두어가니까 조상연 선수 양화점 포석으로 대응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오널 선수가 바로 삼삼을 파고 들어오니까 자, 이와 같이 받아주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한 칸을 띄었어요. 그러자 조상연 선수 이곳으로 한 칸으로 거침없이 걸쳐가고, 자, 이와 같이 지금 수순을 진행시키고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 하나 밀어둡니다. 자, 이러한 수순은 우리도 많이 봐왔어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끊어두고 이으면 코 붙여서 자, 이와 같이 두어가는 이러한 전략 우리도 많이 봐왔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지금 수순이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역시 그 자리 끊어가죠. 자, 그리고 여기서 연결을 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조상연 선수 손이 멈췄습니다. 자, 지금 이거 코 붙이는 수를 두지 않을 수도 있다는 뜻인데요. 와, 조상연 선수 이곳을 나갔어요. 초반부터 아주 적극적으로 이 바둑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자, 이곳 나가는 수가 최근에 밝혀진 그러한 멋진 수순인데요. 자, 이건 나갑니다. 또 한번 나가죠. 지금은 흑도 또 뻗을 수밖에 없는데, 자, 이건 나갔을 때 여길 끊는 건 같이 끊겨서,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이거 한 칸 뛰면 여길 이렇게 끼우는 순간 호리병 형태로 흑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나가야 돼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밀고 나갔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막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곳을 막아왔다라는 것은, 자, 지금 이쪽 끊어지는 거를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는 여길 나가는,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도 있지만 한 번 더 나가는 수도 있어요. 이게 나가면 점점 복잡해지는데요. 자, 이곳을 두고 이곳을 막아오면 이때 여길 뻗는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백의 활로를 줄여오는 것은, 자, 흑도 이렇게 뛰어 들어가면서, 아니, 백도 뛰어 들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수상전이 벌어지게 되면 여기 흑돌이 먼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이곳을 뻗게 되면 여길 두었을 때 지금 이쪽 두면 여길 받아줘야 되는데 이 타이밍 여길 두고요. 자, 이곳까지 막아오면 이 수순을 꼭 밟아두고 그리고 여길 끊어가는 이러한 전략을 짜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지금 뻗으면, 자, 이곳으로 이렇게 나가는 이러한 수순으로 바둑이 펼쳐지게 되는데, 아, 이거 정말 어렵죠. 이 수순 진짜 어렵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서 오널 선수는 먼저 젖혀왔어요. 그래도 끊어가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것을 뻗으니까, 자, 지금 이곳 한 칸 뛰는 수가 좋아요. 자, 왜냐면 단수 치고 나갔을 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되면 이쪽 부분을 이렇게 압박하는 수순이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냥 그렇다고 이곳을 나가는 것은 어차피 이렇게 빠져나갔을 때 어차피 단수 쳐야 되는 건 매한가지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한 칸은 조상연 선수 아주 아주 멋진 수법이다. 이걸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된다. 이걸 지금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자, 이거 단수 칩니다. 나가요. 자, 그리고 이곳을 밀어붙였는데 역시나 이곳으로 수순을 밟지 않습니까? 지금은 이렇게 두어가는 수순은 요거 호리병 형태로 잡히긴 잡혀요. 하지만 버티는 수가 있죠. 그렇죠. 지금처럼 이와 같이 막아오는 수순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이 장면에서 젖혀 갔고요. 자, 이곳을 하나 끊어두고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 이러한 수순으로 흑도 버텨옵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나가요. 지금 백의 활로는 다섯 수밖에 없어요. 귀랑은 수상전이 안 되고 이 중앙 쪽에 있는 돌과 수상전을 벌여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왠지 지금 조상연 선수가 뻥 뚫린 느낌이 들기 때문에 많은 바둑팬 여러분들이 여기서 야, 이거 조상연 이 요석 다섯 점이 잡혔기 때문에 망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조상연 선수 이 타이밍에 하나 젖혀두고요. 자, 이곳까지 두어 갑니다. 자, 이제는 여기 귀의 사활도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요거 단수 쳐야 되는데 지금 패로 버텨가는 이러한 수순이 너무나도 완벽하고요. 자, 이거 때려내니까 조상연 선수가 먹여치기를 팻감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때려냈어요. 어쩔 수 없어요. 흑 입장에서 물러서야 되겠죠. 그리고 이 타이밍에 코를 떡하니 붙여가는데 저 여기 있는 흑돌 아직까지 못 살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곳으로 나가야 되는데요. 또 한번 지금 이곳으로 밀어두고요. 자, 여기 있는 백돌에 지금 활로를 조금 늘려놓겠다 이런 뜻이고요. 자, 약간은 악수 교환일 수는 있지만, 자, 이 중앙 쪽에 있는 흑돌과 연관해서 이곳을 꼭 밀어둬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밀어붙였어요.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 가니까 여기를 한 칸 띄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이렇게 지금 밀고 들어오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조상연 선수를 믿고 기다려야 돼요. 자, 이곳을 두어 가고요. 자, 지금 이곳을 끊어옵니다. 자, 지금 이거 자칫 잘못하면 흑돌도 위험해요. 자, 백의 활로가 다섯 수고 흑의 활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입니다. 똑같습니다. 활로 다섯 수예요. 자, 지금 조상연 선수도 지금 이거 뭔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이곳으로 활로를 메워가죠. 지금 조상연 선수가 이곳으로 활로를 메워갔다라는 것은 지금 이곳 부분에 약점이 너무나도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이곳 단수를 치고요. 자, 연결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연결했어요. 흑도 이곳까지 연결하면서 완전히 이 바둑 뭐가 뭔지 모르겠는 그러한 장면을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일단 백도 여길 연결을 했어요. 자, 이 자리를 연결하면서 지금 이제 여길 연결하면 이 지금 흑돌이 오히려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도 지금은 뭐 이런 식으로 나가서 여기서 뭐 이렇게 수를 내려고 하는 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나가면 그냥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잡히면 끝나는 거예요. 둘 중에 한 명이 지금 이 서로 맞부딪혀도 있는 돌들이 잡히면 끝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것을 때려냈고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조상연 선수도 물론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를 때려내서 뭔가 이게 빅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지금 여기 있는 백다섯 점이 지금 잡혀있기 때문에 이건 다 잡힌 거예요. 바둑 끝납니다. 자, 그러니까 조상연 선수도 그렇죠. 여긴 연결을 해야 돼요. 그러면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이 중앙과의 백돌과의 이 서로 수상전. 자, 이렇게 되어서는 이게 빅이 되었는데 문제는 백다섯 점이 잡혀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자칫 잘못하면 조상연 선수가 여기서 완전히 쫄딱 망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 장면인데요. 이게 그렇지가 않아요. 자, 여기 있는 이 하변 쪽에 있는 흑 넉점이 아직 못 살아 있습니다. 자, 이 돌을 압박 들어가야 돼요. 자, 지금 여기서 압박 잘 들어가야 됩니다. 자, 지금 조상연 선수, 아, 강력하게 지금 이곳으로 압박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이곳 압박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면이고요. 자, 이곳으로 붙여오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하나 젖혀두고요. 자, 이곳을 뻗어요. 자, 이거 지금 강력하게 뭔가 이런 식으로 두면 이곳을 이어서 이곳에 지금 수만 늘어나면 이거 지금 놓고 들어올 수 있다 이 뜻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조상연 선수 이거 자칫 잘못하면 이거 까딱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아, 끼워갑니다. 자, 정확하게 수순을 밟고 있고요. 자, 이거 단수 치니까 자, 이와 같이 호구로 쳤어요. 자, 일단은 이곳을 때려내고 있는데, 자, 이와 같이 지금 두어 가게 되어서는 뭔가 이 장면에서 바둑이 일단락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주 복잡하지 않습니까? 자, 이게 왜 일단락이 되었냐면, 자, 이 장면에서 이거 단수 치고요. 자, 이어뒀어요. 자, 그리고 여길 밀어가지 않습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만약에 흑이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러 온다. 그러면 백도 이돌을 먹여치기를 하고요. 자, 이와 같이 지금 서로가 수상전을 이렇게 대비하면서 두어 갈 수가 있는데, 자, 이거 단수 치면, 자, 이거 단수 쳐요. 자, 있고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를 때려내더라도, 자, 이곳이 지금 당장 못 들어왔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자, 여기가 서로가 이렇게 바꿔치기가 된 모양이에요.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렇게 지금 돼 있다고 보면 바둑이 의외로 만만치가 않죠. 흑이 지금 곳곳에 집이 있고 백은 한 곳에 집이 있기 때문에 이 바둑 지금이 오 대 오 아주 팽팽한 그러한 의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 뭐 조상연 선수가 이 하변 쪽에 있는 흑돌을 잡기는 했지만 이 좌변의 백돌이 역시나 잡혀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조상연 선수가 본적 없는 사석작전을 통해서 지금 바둑을 만들어내기는 했거든요. 하지만 지금 바둑은 오 대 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치열하죠. 자, 두 기사가 정말 한중 대표하는 그러한 신의 기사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 그러한 기사들이기 때문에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조상연 선수 지금 이제 손을 뺐고요. 지금 바둑의 형세는 오 대 오 팽팽하다 반집승부예요. 자, 지금 이곳을 지켜갑니다. 자, 그러자 이곳을 한 칸을 띄워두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가는데 사실 인공지능은 요 한 칸보다는 이렇게 젖혀가는 게 좀 더 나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방향은 제대로 맞췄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도 나쁘진 않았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오널 선수 지금 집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곳 좌변이 두터우니까 미리 삼삼을 파고 들어가겠다. 조상연 선수 막아두고요. 자, 조상연 선수는 어차피 이곳 삼삼은 내어줘야 돼요. 그러면 이러한 장면에서는 선수를 잡는 게 아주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이거 집어다 두고요. 자, 이곳까지 막아두고요. 자, 이와 같이 지금 이 장면에서 호구로 칩니다. 자, 이거 젖히면 잡히기 때문에 일단은 흑 입장에서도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살아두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이제 선수를 잡았어요. 조상연 선수가 정확하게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자, 이 장면에서 걸쳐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을 걸쳐가니까 와, 오늘 선수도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어 가고 있는데 이 수가 인공지능 블루스팟 자리에요. 아주 아주 좋은 자리를 두어 갔다. 자, 이거 젖혀가니까 뻗어두고요. 은근히 지금 여기 자하, 자산기 쪽에 있는 백돌이 조금 위험해 보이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을 두 칸을 띄었는데 어우, 오늘 선수 지금 정확하게 끊어가기 시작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끊어가야지만 이 자산기에 있는 백돌을 압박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끊어간 수 좋았고요. 자, 이거 단수 치고, 자, 이곳까지 뻗었어요. 아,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혔는데요. 이 수가 지금 오늘 선수의 패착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곳을 젖히지 말고, 지금은 여길 젖히지 말고 이곳으로 단수를 쳐야 돼요. 아, 지금 제가 이거 지금 수순이, 자, 이곳을 단수를 치고 잇고 지금 그 다음에 여길 둔 다음에 이렇게 벌려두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이 단수는 아프지 않아요. 왜냐면 이제는 이런 식으로 압박 들어가면 오히려 이도를 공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거북등이 지금 전체적인 바둑으로 봤을 때 여기는 어차피 백당이거든요. 거의 백당이기 때문에 이 거북등은 그냥 내 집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지금 공격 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그러한 흐름이었는데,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젖혀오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이곳을 끊어갔고요. 결정적인 건 이 자리가 지금 급소 자리예요. 이 형태는 여기를 누가 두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그런 장면인데 조상연 선수가 드디어 급소 자리를 찾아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인공지능도 조상연 선수의 손을 들어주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이곳을 뻗었어요. 그러자 한 번 더 들여다보기 시작했고요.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뻗어둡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때려내니까 조상연 선수 얼른 단수를 치죠. 자, 지금도 사실은 이러한 장면에서 이렇게 뻗고 싸울 수도 있는데, 자, 이와 같이 뻗는 수순 왠지 조상연 선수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곳이 너무나도 넓기 때문에 이거 한 방에 집 안 된다. 조상연 선수는 아주 깔끔하게 밀어붙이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뻗는 게 여기를 끊는 수도 있기 때문에 뻗는 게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건 조상연 선수 스타일이에요. 자, 밀어붙이고요. 자, 이거 끊어두고 알기 쉽게 또 단수를 치면서 서서히 이 지금 하변에서부터 중앙까지 도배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야, 이거 공구리 쳐지면 이거 오늘 선수 대책 없습니다. 이거 지금 너무 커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까지 뻗었죠. 자, 이제는 냉정해져야 돼요. 조상연 선수도 지금은 이런 걸 또 밀어갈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빨리 여기 있는 지금 돌을 살려두는 게 가장 이상적인데요. 아, 바로 파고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런 데 두어 가면 지금은 이런 식으로 지금 삼선 파고 들어가서 어차피 내가 이겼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선수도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지켜두었는데요. 아, 이곳으로 한 칸을 띄고요. 자, 그리고 여길 밀어붙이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지금 여길 받으면 이와 같이 압박을 했을 때 지금 여기가 이런 식으로 두어 가더라도 여기가 다 집이 아니에요. 자, 여기는 지금 집이 안 나 있기 때문에 자, 이 형태가 지금 살아갈 수 있겠느냐 이런 걸 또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골치깨나 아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곳으로 벌려두고요. 자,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니까 막아둡니다. 자, 지금 이쪽까지 막아두고요. 자, 기어코 여기까지 뛰어 들어왔는데 이거는 한마디로 여길 막으면 이런 자리가 지금 선수가 듣는다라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하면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 이곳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 타이밍 여길 두고 이렇게 끊어가게 되었다고 치면 치받고 뭔가 이 수를 수를 늘리려면 이런 식으로 붙여가야 되는데 여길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두어 갔을 때 지금 여길 이렇게 두고 이거 나가면 여기 단수 치는 수도 있어요. 이러면 이거 그대로 걸려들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지금 여기서 이거 뛰어 들어왔을 때 이거 막으면 이거 막으면 붙이는 수 있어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바둑 역전이에요. 이러면 역전돼요. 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조상연 선수, 그렇죠. 뒤로 물러서기 시작했고요. 자, 이곳으로 받아주니까 호구로 칩니다. 자, 지금 이곳 치받으니까 이와 같이 한 칸을 뛰면서 이제는 어느 정도 살아있죠. 이 형태는 지금 살아있다 봐도 무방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 집이 났기 때문에 요건 살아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흑 입장에서도 뭔가 어딘선가 이거 바둑 풀어나가야 되려면 어디 뭐 백의 빈틈을 찾아가야 되는데 백의 빈틈이 보이질 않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자, 지금 이곳으로 지금 처진 나릿자, 이건 뭐죠? 처진 나릿자도 아니고 하여튼 이 선으로 쳐져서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일단은 밀어붙이는 이러한 수순 좋죠. 끝내기 하면서 백을 살리는 이러한 수순이 조상연 선수의 전매 특허 아니겠습니까? 막아두니까 막아두고요. 자, 그리고 연결하니까 똑하니 막아둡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밀어붙였는데 와, 이곳 하나 교환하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손을 뺐어요. 이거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이곳을 두면 이와 같이 두었을 때 지금 이쪽 부분 찔러 오고 여기 갖다 붙이면 이렇게 두어서 이거 넘어가게 되면 이거는 지금 흑 백도 못 살아갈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이게 그냥 자체로 살 수 있는 수순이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두면 이곳을 두었을 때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있죠. 자, 여기 끊어지는 순간 여기 백돌이 살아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둬도 이거 호구 치면 살아있다 이러한 뜻이에요. 아, 지금 이곳을 두어 오는데 조상연 선수가 이 수를 놓칠 선수가 아니죠. 와, 기가 막힙니다. 지금 그냥 중반에 딱 한 번 리드를 잡으니까 여기서부터 그냥 몰아붙이기 시작하는데 오늘 선수 입장에서는 이거 대책이 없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거 뛰어 들어옵니다. 자, 오늘 선수가 이곳까지 뛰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자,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지금 이곳 연결하는 건 이거 붙여서 이거 뛰어 들어오면서 다 잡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을 막아갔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찔러 들어가니까 오늘 이 단이 이 장면에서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자, 돌을 던질 수밖에 없는 게 이곳을 찔러 오면 여길 끊어갑니다. 자, 지금 이곳을 잡으면 단수 치고 여길 이렇게 두었을 때 이게 지금 끊어지는 순간 이 두 점 잡히면 어차피 집 차이는 엄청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곳 두었을 때 여기 끊으면 여기 있는 수는 있는데, 자, 이와 같이 두어 가고요. 자, 이곳을 젖혔을 때, 자, 지금 이곳을 두게 되면 이곳으로 있고, 자, 이와 같이 두었을 때 여기 하나 끊어두고 이렇게 젖히게 되면 단수 치더라도 여길 못 들어가죠. 여기 끊어놓은 돌에 있어. 그래서 이 석점이 잡히긴 하는데 지금 이 타이밍에 이런 데 갖다 붙이면 어차피 이렇게 두어봤자 여길 또 끊어서 붙여가는 순간, 자, 여기 들어올 수가 없다라는 거 이미 여긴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여기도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두어오는 곳은 지금 이쪽 두더라도 이렇게 두어서 이게 지금 백돌이 살아있기 때문에 저 지금은 뭘 어떻게 해볼 데가 없어요. 자, 이런 데를 두어 가더라도 지금 이쪽을 뻗을 겁니다. 자, 지금 이곳을 끊는 거는 이렇게 두어서 아무것도 안 되고요. 자, 그렇다고 자, 지금 이쪽을 밀고 들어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그럼 이거 연결하고 여기 급소 치중 들어오더라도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에, 자, 지금 여기가 끊어도, 자, 이와 같이 연결하는 순간 이 두 점이 잡혀있고 여긴 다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온갖 조상연 선수는 모든 보험을 다 들어놓고 바둑을 두어 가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선수 입장에서는 이 바둑을 이길래야 이길 수가 없어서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딱 찔러 들어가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오늘 선수가 어쩔 수는 없다. 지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역시 조상연 대단합니다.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는 어찌 보면 초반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바둑의 진짜 하이라이트. 와, 진짜 여기서 이곳을 끊어놓고, 자, 보통은 이렇게 두어갈 거라고 예상하지 않았습니까? 자, 근데 여기서 이곳을 밀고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두어가니까 또 한번 밀어붙이지 않습니까? 자, 여기까지 뻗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오널 선수가 바로 이곳을 막아왔는데 여기서부터는 진짜 거의 외길 수순이에요. 두 기사가 정확하게 두어간 겁니다. 그만큼 두 기사의 공부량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장면인데, 자, 이 장면에서 이 한 칸이 상당히 매력적인 수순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두어갔을 때, 자, 이거 찔러왔고, 자, 이곳으로 막아가고요. 정말 이 수순은 살얼음판을 건너가는 그러한 순간이기 때문에 진짜 진짜 어렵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것을 젖혀놓고요. 호구치고, 자, 이거 지금 이렇게 되고 이거 뭐 치중 들어가면 당장 흑돌도 위험하기 때문에 이거 단수 치면서 버텼는데, 자, 이거 먹여치기 하고요. 정확하게 단수를 칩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때려내는데 봐도 봐도 멋져요. 자, 이거 코 붙여놓고, 자, 이것까지 교환해두고, 자, 이와 같이 살짝 이렇게 덮어씌워 가니까 여기 있는 백다섯 점은 지금 잡히긴 잡혔거든요. 자, 잡히긴 잡혔어요. 근데 흑도 그냥 단순하게 화, 활로를 메어가는 것은, 이와 같이 지금 활로를 메어가는 것은 이거는 지금 잡긴 잡죠. 이렇게 두면 잡긴 잡는데, 자, 이와 같이 단순하게 메어가는 건 여기 백도 너무나도 모양이 이렇게 뭐 커질 수가 있는 이런 데 하나 들여다보고, 자, 이런 식으로 막 달려두면 이거는 진짜 너무 커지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오늘 선수도 이곳을 끊어가면서 두어가는 이러한 수순이 너무나도 좋았어요. 자, 이곳을 지켜두고요. 자, 이곳 단수 쳐놓고 여길 잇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여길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흑도 여기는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자, 이곳을 때려내야 되고요. 백이 이곳을 두는 것은 이렇게 때려냈을 때 여기 다섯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건 빅이 아닙니다. 이건 다 잡힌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연결하고 버티고, 흑은 어차피 여기 못 들어오니까, 자, 이곳을 연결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막아가니까 이게 지금 수상전이, 엄청난 수상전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냥 뛰어나가는 건 요돌이 잡히니까, 자, 여길 공통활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금 자신의 자충을 채워가면서 이렇게 두어가요. 자, 여기는 서로가 못 들어가요. 이건 비계 형태가 되고, 흑도 여기 있는 백다섯 점을 잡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백의 수도 엄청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제 흑은 그렇다면 여기 하변 쪽에 있는 흑들을 제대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자, 이곳부터 압박 들어가죠. 자, 그리고 이곳을 붙이니까, 자, 이 타이밍 하나 젖혀두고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이곳을 끼워두고 이와 같이 호구로 칩니다. 자, 이거 때려내니까 이렇게 한 칸을 띄었고요. 단수 치고 이었을 때, 자, 지금 이곳을 밀어왔는데, 자, 지금 이 형태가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오 대 오. 인공지능도 이거는 누가 반집이라도 앞서 나가고 있다, 그게 아니라 완전 평행선 똑같습니다. 그 이유는, 자, 이곳으로 잡으러 오면 여기를 먹여치기 하고요. 이와 같이 수순이 진행이 되어 있다고 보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이거 두면 이렇게 단수치고 이었을 때 이렇게 두게 되면, 자, 이거 잡았을 때 이렇게 두게 되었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된 거예요. 그러면 흑은 좌변에 집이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우하귀 쪽에도 집이 있고, 자, 이러한 형태가 만들어진데, 흑은, 아니, 백은 지금 일반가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흐름이 정확하게 오 대 오다, 이렇게 지금 인공지능이 이야기하고 있을 만큼 지금 바둑은 상황이 만만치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이거 밀어 들어오니까, 자, 이렇게 나래자로 두어 가고요. 자, 이와 같이 지금 서로가 갈 길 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자, 지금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오널 선수가 이거 붙여온 수 상당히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조상연 선수도 지금 이 장면에서는 여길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호구 쳐서 좀 더 지켜두는 것이 좀 발이 느리긴 하지만 이와 같이 지켜두는 것이 가장 좋았던 그러한 흐름인데, 자, 이곳으로 달려 들어갔고요. 자, 이거 붙여옵니다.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 두 칸을 띄워두었죠. 자, 그러자 이곳을 끊어오는 이러한 수순까지는 오널 선수 좋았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오널 선수가 이곳을 단수 치고 냉정하게 이곳을 붙여놓은 다음에 이렇게 공격을 갔다면 이거는 지금도 알 수 없는 그러한 바둑이 있어요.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인데, 자, 지금 오널 선수가 이곳을 두어가는 바람에 이거 단수 치고 여기를 딱 연결을 하죠. 자, 정확하게 이곳을 연결하니까 이제 흑도 약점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곳을 하나 가이수 들어갔는데 이와 같이 지금 들여다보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쭉쭉 밀어가는 이 선택이 조상연 선수만의 주특기죠. 자, 이와 같이 두어 가게 되어서는 지금 여길 밀어붙이는 순간 바둑은 지금 여길 달려 들어가는 순간 네 집 반 정도 조상연 선수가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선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이곳을 두어 가고 여길 압박 들어갔는데, 자, 마지막으로 이 장면에서 이곳 정말 날카로운 승부수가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이곳을 받아주면 여길 갖다 붙여서 되게 기분 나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자, 오히려 참아두고요. 자, 이런 식으로 두어 가니까 점점 집 차이가 조금씩 더 벌어지기 시작해요. 자, 지금 오히려 오널 선수가 이 백돌들을 압박하면서 손해를 보기 시작했다. 이렇게 인공지능은 이야기하는데 여기서도 또 손을 빼고 밀어가니까 바둑들맛 안 나죠. 자, 그리고 이거 지켜두고, 자, 결국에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면서 여길 찔러 들어가는 순간 더 이상 오널 선수 여기서 바둑을 두어갈 수가 없는 게 이미 집 차이가 열세 집 반까지 벌어졌기 때문에 오널 선수 입장에선 더 이상은 안 되겠다. 그래서 지금 이 장에서 돌을 던졌는데요. 아, 조상연 선수 정말 이 좌변에서는 본적 없는 사석작전으로 오널 선수를 완전히 그냥 케이오 시켰는데요. 아, 조상연 대단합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가 중국의 오널 이 단에게 정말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